살짝 벗어난 지점 크로스 올라옵니다.
원적인데요.
자, 패스 쪽 흘러나왔고요.
자, 수비 숫자 적어요.
돌아섭니다.
자, 갑니다.
다시 포항의 공격 오른쪽 갑니다.
어, 완델손이에요. 자, 온사이드, 온사이드죠.
측면으로 완델손 빠르게 자, 세면수의 완델손 자, 제쳐놓고 오스만의 수비 오스만의 수비 완델손 문이 막혔습니다.
완델손이죠. 완델손인데요. 갑니다. 완델. 자, 가. 자, 살아있어요. 잘 봤어요.
왼쪽 갑니다.
자, 여기서 해결해야죠. 반대쪽 가는데요.
안쪽 빼주고
들어갔어요. 완델손입니다.
골이에요. 네, 완델손.
와, 이렇게 무너지는 에프서울이고요.
네, 자, 삼 분 만에 또다시 추가골이 터지는 포항입니다.
야, 에프서울의 수비 간격이 무너졌고 순간 움직임 퍼펙트했고요.
네,
야, 완델손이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다 완델손.
네.
아,
포항 무섭네요.
아, 다발적으로 지금 골이 터졌어요.
아, 지금 최용수 감독은 망연자실이고요.
네,
야, 완델손의 골 완벽했고요. 팀의 플레이입니다.
네. 나 오른쪽 단독 돌파, 아주 빠른 돌파를 보여준 완델손.
네. 자, 포항의 원정 팬들은요. 야, 신났죠?
네.
예. 여기서 반대쪽으로,
자, 오스마르의 수비를 지금 벗겨내면서 왼쪽.
예, 왼쪽으로의 움직임 기가 막혔고요.
네, 다 다시, 네.
예, 지금도 보세요. 이 낮은 크로스 했을 때 수비수들이 지금 없어요. 어디 갔어요?
다 툭차 밀어넣습니다.
예, 지금 이 측면에 돌파가 돼도 가운데 수비 라인이 탄탄해야 되는데 지금 다들 구경만 하고 있어요.
송민규. 네. 그렇죠. 네.
예, 포항이 지금 세 골을 만들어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자, 완델손, 송민규에게 연결, 송민규와 다시 완델손에게 연결.
측면의 파괴자들이 골을 만들어내네요.
네.